그렇지, 그렇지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렇지. 그렇게 힘이 빠져야 돼요. 그렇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렇죠. 그렇게 힘이 빠진 상태에서는 공을 쳐도 실수가 잘 안 나요. 분명히 손에 딱, 그렇죠. 와서 맞는 느낌이 있을 테니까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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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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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빼고, 따, 따, 따. 그러면 이제 연습을 할 때도 볼이 없어도 빼고, 힘 빼고. 그렇지. 그래서 이게 기준이 힘을 어느 정도 빼는 게 좋냐. 넉넉하게 빼면 좋은데 이 오른발 최소한 뒤로는 가야 돼, 손이. 그렇죠. 그렇게 해야지 상체가 힘이 빠지면서 공이 들어오면 탁 쳐진단 말이에요. 자, 오케이. 딱 자세가 많이 좋아졌어요. 그렇지. 또, 또, 둘, 셋, 오케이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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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, 그 힘 빼고를 계속 잘 기억을 하세요. 자, 오늘 연습하는 거 전부 다 그거 할 거예요. 자, 힘 빼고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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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자, 지금 맞는 느낌 좋아요. 힘 빼고, 딱, 또, 그렇죠. 타이밍 맞춰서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힘 빼고, 힘 빼고, 힘 빼고, 힘 빼고. 그렇죠. 그죠? 또 힘 빼고. 계속 이렇게 몸을. 그래야지 몸이 뛰는 듯한 느낌이 나고 가벼워지죠. 자, 이제 움직이면서. 자, 움직이면서 하나, 둘, 또 힘 빼고, 그렇죠? 따, 둘, 따, 그렇지. 뒤에서, 그렇지. 오케이. 그렇지. 오케이. 거기서 조절하는 거예요. 뒤에서. 그렇지. 하나, 둘, 하나, 오케이. 자, 방금도 왜 나갔어요? 앞에서 맞았어요. 앞에서. 예, 이렇게, 이렇게, 자, 이렇게 맞은 게 아니라 이렇게 맞았어요. 그렇지. 그러니까 결국에는 힘이 빠져야 잡아쳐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보낼 수 있다는 거죠. 하나, 둘, 하나, 둘, 그렇지. 오케이. 또 힘 빼고, 둘, 하나, 오케이, 오케이. 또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힘 빼고, 그렇죠. 좋아요. 그렇지. 또 힘 빼고, 그렇지. Good, good, good. 또 힘 빼고, 그렇지. 둘, 셋, 하나, 둘, 하나, 둘. 힘 빼고, 그렇지. 잘했어요. 이 정도는 괜찮아요. 그리고 우리가 손이 뒤로 가야 되는 이유가 그래야 다리 움직일 때 편해진단 말이에요. 자, 힘 빼고, 하나, 둘, 오케이. 따, 따, 오케이. 또, 또, 힘 빼고, 그렇죠. 팔 뒤로. 그렇지, 그렇지. 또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따, 오케이. 그죠? 힘 빼고, 잡아치고 기다리는 건 여기에요. 이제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처지지 않아요. 수비가 되는 거고. 그래서 힘을 빼는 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탁, 요 동작을 만들면 돼요.